일단 해- 자, 이 문제인데, 이 문제 너무 어려워서 복잡해요. 일단은 지금 그림 설명은 저기 문제는 안 읽어도 돼요. 이 그림에 다 나와 있어요. 결국에는 이거 F세타하고 G세타 이거 넓이 구해가지고 뭐 하라고 했니? 뭐 요, 요 식, 요 식은 가져가야겠네. 이거 문제 안 읽어도 됩니다. 네. 그림이 다 나와 있어요. 너 이거 구하는 거야. 이거, 이거 길이는 일이다. 알겠지? 어. 안 줘도 될 것 같아. 이대한 거 아니까. 됐어요? 그럼 시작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어, 여기각하고 이게 지금 일단은 요 삼각 요거 표시해 줄게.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뭐냐? 요 삼각형 어떤 삼각형이야? 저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죠. 맞아요? 일단 요거 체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아이고 지워지면 안 되는데 너 이거 지워지면 안 돼. 자, 이거 보여야 되는 거니까. 얘, 응? 뭐 선택이 안 되나? 어떻게 해? 어떻게 주니? 아니 따로 빼놔야겠다. 됐죠? 여기까지 얘들아? 요거 이제 일단 요거 이등변 삼각형인 거 체크해야 돼. 그러면 이제 얘들아 여기 와봐요. 요 삼각형. 이 각이 이등분선인데 여기가 세타라지. 여기 구십 도지. 맞아? 그럼 여기 각은 어- 얼마로 나오겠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나오겠지. 여기 각은. 괜찮냐? 어. 그럼 봐봐. 다시 여기 그릴게. 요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에서 아까 이거 얼마였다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였지.
네.
그럼 여기 각도 얼마가 나와야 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왜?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라며. 밑각이 같아야 될 거 아니냐? 맞죠?
네.
그럼 얘하고 얘 더해봐요. 얘하고 얘 더하면 얼마야?
음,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죠.
음.
그러면 이제 요 각이 얼마로 잡히는 거야? 이 세타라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음. 길어요, 이거. 한 문제. 이거 푼다 한 이십 분 걸릴 거야. 그러면 얘들아, 요거 찾았으면 요거, 요거 길이 잡을 수 있겠냐? 요거 길이. 여기 길이가 일이잖아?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가요? 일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가 얼마다? 요거다.
네.
보이냐?
네.
어.
자, 또 요거 일 이런 거 이용해야지. 자, 이거 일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가? 여기 여기 이제 요거 길이. 요거 길이 얼마라고 했냐? 일 곱하기 사인 이 세타. 그러면 요거 요거로 갈 수 있지. 오케이? 맞아?
네.
음. 헷갈리면 적어줄게요. 피오분의 에이치오 있잖아. 경민아 보이냐? 피오분의 에이치오가 뭐야? 코사인 이 세타잖아. 근데 피오가 얼마야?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일분의 에이치오니까 코사인 이 세타. 그러니까 얘는 그냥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것도 코사인, 아니, 사인 여기는 사인 이 세타. 네. 오케이. 음. 자, 그럼 코사인 여기가 이 세타고, 여기 길이는 어떻게 나올 거예요? 여기, 여기도 일단은 할게요. 여기 길이는 어떻게 나올 거야, 그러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가 되겠네요. 맞아요?
네.
어. 그러면 우리 넓이 구해보자. F 세타는 어떻게 잡나? 밑변 길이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네. 그치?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 세타로 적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H 길이는 어떻게 잡으면 되나? H 길이는 잘 봐요. 아까 요거, 여기 각이 얼마였지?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였지. 그거의 딱 절반이잖아. 각을 이등분 했으니까. 그치, 얘들아? 그럼 여기 각은 얼마가 된다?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어. <clears throat> 그럼 적어볼게요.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는요. 에이에이치분의 얼마다? 에이치큐로 갈 거 아닙니까? 맞죠?
음.
음. 따라서 에이치큐는 얼마다?
음.
에이에이치 곱하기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로 가겠죠. <laughs> 아이고.
맞냐, 여기까지? 네. 어? 그럼 에이치큐가 이렇게 잡혔어. 그러면 얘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이분의 일 에이에이치 곱하기 에이치큐가 될 거 아니냐? 맞지? 어. 근데 H, 어, 에이에이치가 얼마예요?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아까 우리 적었죠? 일 마이너스 어, 코사인 이 세타잖아. 그러면 에이치큐가 이거잖아, 얘들아. 네. 이렇게 되니까 요거 이제 지울게요. 이거 대신 적었으니까. 에이에이치를 몇 번 곱해요? 두 번 곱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의 뭐다? 제곱이 되고 나머지 거 이거 적어주면 된다. 요거는 선생님 계산 어떻게 하나요? 이제 물어볼 텐데 요거 계산하지 마세요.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요걸 구할 거거든요. 여기서도 나오고요. 이게 여기에서도 나와요. 그래서 이거 지워질 거니까 계산 안 하셔도 돼요. 알겠죠? 여기까지 따라왔냐? 네. 아휴. 그래서 따로 적어 놓을게요. 응? 맞나? 적어, 코사인 있어, 사실. 근데 요거, 요거 이제 해놓고, 이제 여기로 가야지. 요거는 바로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가 없고요. 요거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어, 요 삼각형에서요. 요 삼각형 빼는 걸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요거 내용을 여기다 적어 놓을게. 삼각형, 아, G, G, G 세타죠? 요 삼각형 넓이. 요거는 삼각형 얼마? 피오에스에서 뭘, 뭘 빼라? 아, 알오에스를 빼는 게 좋습니다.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을 빼라. 근데 너 이거 풀겠냐, 근데? 이게 마음이? 이렇게 풀겠냐? 어, 좀 회의적이야. <laughs> 솔직히 말하면. 그냥 머리가 엄청 잘 돌아가면 좋겠는데.
그럼 피오에스 보- 보자, 얘들아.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은 요 길이하고요. 요 길이 구한 다음에 요 중심각 곱해가지고 이분의 하는 걸로 이제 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아까 요 각이 얼마였어요? 이 세타라는 거 우리 찾았잖아, 아까. 맞죠? 그러면 여기 각은 얼마가 되겠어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겠죠. 그래서 중심각은 금방 구할 수 있겠지? 오피는 구할 필요가 없죠. 일이에요, 그냥. 맞아요? 오에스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오에스 길이는 당연히 어떤 삼각형 봐야겠어? 요 삼각형 봐야겠죠. 맞아요? 요 삼각형에서 구할 수 있잖아. 여기 각을 알잖아, 우리가.
네.
뭐 얼마라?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뭐 세타였지, 그치? 음. 그러면 적어볼게 또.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이분의 세타는 요 큰 삼각형으로 적어주면 어떻게 적을 수 있어? 에이오분의 얼마다? 오에스잖아요. 그렇죠? 큰 삼각형을 봐주세요. 음. 근데 에이오가 얼마죠? 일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오에스야, 얘들아. 알겠냐? 그러니까 이거 길이가 그냥 뭘로 나와, 얘들아? 탄젠트 뭘로 나와요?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로 나와요. 아시겠죠? 음. 가성비는 너무 떨어질 것 같아. 사 점 맞자고 이거를 풀린다면 가성비 너무 안 좋아. 됐어? 그러면 이제 결론 내자, 얘들아. 피오에스 어떻게 구해야 돼, 그러면? 피오에스 이거 길이 안 왔으니까 일 곱하기 얘 해야겠죠? 그 다음에 중심각 요거 써야겠지. 그래서 피오에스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아, 일 곱하기 일, 뭐 적어줄게요. 어, 적고 요거 길이 알아냈죠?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곱하기 뭐 해야 돼? 요 중심각 사인 얼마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거 나온다 했지? 너 계산하지 마. 어차피 이거 지워질 거야. 요거는 간단하게 할 수 있죠. 경민아, 요거 간단히 좀 해줘요. 얼마예요? 요거. 어, 어, 코사인 부호는 코사인 이 세타고, 어, 부호는 아, 이거 공이라네. 야, 너 이분의 파이가 얼마야? 구십 도잖아. 구십 도에서, 뭐, 미친놈아, 저, 저 미쳤나, 저 이게. 야, 구십 도에서 얘가 뺐어. 그럼 이거 몇 사분면이냐? 일 사분면 아니야? 일 사분면에서 사인은 플러스지. 이게 저, 저희, 저놈 새끼 저거 왜 저래, 또, 또. 어떡하지, 쟤? 우경민 담당 인증 누구야?
예요.
어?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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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누구야, 누구야?
이준영 이준영 담당일진도 한승환이고 이경민 담당일진도 한승환.
뭐야? 한 명씩 맡으라 했잖아.
저한테 안 물어보던데. 왜 안 물어보지? 아니요, 나도. 이렇게.
뭐 그럼 나한테도 안 물어봐.
와.
자, 그 다음 와. 일로 와, 똥꼬들.
네.
이거 큐오에스 금방 구했지?
네.
어, 이제 여기 와요. 이제는 우리 오알에스 구해야 돼요. 오알에스. 오알에스도 크게 다르잖아. 오알에스는 어떻게 보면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응? 그 다음 얘, 얘하고 얘 해가지고 중심각 요거 쓸 거예요. 어? 보여?
네.
어. 어, 중심각 똑같지? 여기 오에스, 오에스니까 이거 똑같이 적는다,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다 오알 곱해야겠지? 그 다음에 똑같죠, 이거. 코사인 이 세타 곱해야 됩니다. 괜찮냐? 응. 야, 그럼 다른 게 뭐야? 그럼 비교해 볼게. 뭐 어차피 없는 애 아니야? 그래서 잠깐만, 이거 지워볼게. 이거, 이렇게 이거 헷갈리게. 이거 지워, 지울게. 그러면 비교를 해줄게요. <clears throat> 똑같네. 그치? 똑같네. 그리고 이거 똑같네. 그치?
네.
여기는 일이 있어가지고 안 적었는데, 다른 건 뭐야? 오알만 다른 거야. 나머지 다 똑같아요. 어? 그럼 오알은 어떻게 볼까? 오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게 있는데, 각의 이등분선하면 뭐 배운 게 있지? 각의 이등분선하면 우리 뭐 배웠냐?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요거 기억납니까?
네.
어. 그럼 이거 <laughs> 진짜 어려워. 요게 길이 얼마야?
일.
그러면 너희가 에이피 길이 구해야 되거든요. 에이피 길이 구할 수 있어? 아니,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할게요.
네.
에이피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이등변 삼각형 성질이 뭐냐면 꼭지각을 이등분한 선은 반드시 뭐 한다? 요 밑각을 수직 이등분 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길이 수직 이등분함이 같아요. 그럼 나는 뭐 하면 돼? 요 길이 두 배 하면 에이피 길이 구할 수 있는 거야. 이해 잘 되냐?
음.
그럼 선생님 여기가 이 세타인데 반 쪼갰죠? 그럼 얘는 뭐 돼? 이게 세타예요. 세타. 맞죠? 그럼 요 길이 얼마로 나올 거예요? 일분의 사인 세타니까 그냥 사인 세타로 나오겠죠.
맞죠? 이거 다 찾아달라는 거야. 어? 대박이지 않냐? 이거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거에서 얼마다? 길이가 얼마다? 이 사인 세타. 이것도 찾아야 돼요, 니들이. 됐죠?
네.
찾을지 안 찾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찾았다고 가정하고 풀게요. <laughs> 그럼 여기 길이 얼마다? 이 사인 세타죠? 그러면 봐. 여기 일 대 이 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 똑같이 일 대 이 사인 세타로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나는 오알 길이만 알고 싶어. 그러면 비율이다. 이거 길이 아니다, 얘들아. 여기가 일일 때 여기 비율이 얼마라고? 이 사인 세타거든요. 그러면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게 있지. 비율 할 때는 비율은 무조건 뭐 해야 돼? 다 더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 대 삼이야. 그럼 여기 길이 알고 싶어. 그럼 얼마야? 오분의 이가 되는 거야. 맞죠?
네.
그러면 똑같아요. 여기 너희가 비율을 알잖아? 그럼 비율이 일 대 이, 이 사인 세타니까 일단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 한 다음에 뭐 하면 되냐, 얘들아? 여기가 차지하는 비율이 일이다. 그러면 요만큼의 비율이 나오는 거야, 얘들아. 그쵸?
음.
근데 여기다가 뭘 곱해야 돼? 이 전체 길이 곱해줘야지 길이가 나오지, 얘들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일이에요. 그래서 곱 하나 만합니다. 알겠냐? 그래서 오알 길이가 얼마다? 이거다, 그냥. 아, 진짜? 이런 문제를 왜 냈나 몰라. 어? 예, 해답지 쭉 보면서 제가 이 문제를 이해하는데, 아, 좀 회의적이더라고. 아, 뭐, 이해는 돼요. 되는데, 아, 그때 이런 문제를 굳이 내야 할까? 됐어요?
네.
어, 뭘로 아느냐? 이거 F, F 세타로 G 세타 나누고, 그다음에 이게 붙는구나. 아휴, 다 왔어요. 수고했어요. 이제 요거 합시다, 이제. 아우, 드디어. 자, 먼저 얘가 분모로 보내래. 이거. 보낼게, 얘들아. 이렇게. 그다음 G세타 나눠야 되죠. 그러면 G세타가 뭐였지? G세타가 여기에서 이거 빼는 거 있지 않냐, 얘들아? 뭐 공통인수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 묶는다고 했죠, 얘들아. 다 묶을게.
요거 공통인수고 또 공통인수가 얘, 얘도 공통인수야, 얘들아. 공통인수고 뭐만 달랐어? 일 빼기. 여기가 일이 있었고요. 일 빼기 뭐만 달라졌다? 요거만 달라졌어. 그래서 이걸 이렇게 적어줘요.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세타 세제곱이 이제 붙여야 아휴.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이 문제 구십 퍼센트 온 거지. 어? 구십 퍼센트 왔어. 자, 이제 즐거운 지우는 시간입니다. 이분의 일 지웁시다. 다음 요거 지울 수 있죠? 어, 이, 어? 잠깐만, 내가 뭐 잘못 적었나? 잘못 적었지. 이분의 파인데 이 파이 적었나? 잠깐만. <laughs> 아, 놀래. 어, 이거 지울게. 그럼 남는 게 뭐만 남나? 지금? 어, 요거만 남나?
네.
일 마이너스 음, 여기에 세타 세제곱이 이제 곱해야죠. 이제 요거만 남는 거죠. 맞죠? 여기까지?
음.
어. 그러면 코사인 이 세타가 나왔는데 얘들아, 요거 배각공식 혹시 기억납니까?
네.
얼마예요? 요거 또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러면 우리 뭐 사용하는 게 좋을까? 이거 하면은 이게 또 이거 이가 생기겠지. 차라리 이게 낫지 않겠냐? 여기서 이거 빼면 일 사라질 거 아니냐? 요거 쓰는 게 낫겠죠.
네.
어, 그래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는 뭘이다? 일 빼기 얼마다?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다. 이게, 이게 끝난 게 아니야. 여기서 또 식정리 또 해야 돼. 아, 그러니까 나 이거 안 풀고 싶더라고. 이거 풀까 말까 막 고민 많이 했어요. 이거 지울게요. 그럼 얼마다? 이 사인 제곱 세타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얘가. 이거 안 할게. 어. 근데 이거 이 새끼 또 제곱했잖아. 그러면 이 사인 제곱 세타 제곱해야 돼, 너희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거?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그치? 사, 사인 제곱 사, 사, 사 제곱이야, 그치? 얘들아. 맞죠? 어. 사 사인 제곱, 사 제곱 세타가 돼. 괜찮지, 여기까지? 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요거 안에 먼저 정리해볼까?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라고 했는데 이거 방금 요거는 잠깐만. 이건 이 사인, 이 사인 세타지? 요거는 사인 세타는 뭐 할 게 없는데. 뭐 해야 되나? 일단 이거 통분해보자. 통분하면 뭐 나오겠지? 그치? 통분하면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냐? 여기 위에 올라가겠지, 일단. 빼기 일이니까 사라지네요. 맞죠? 어. 그래서 일단은 요거 정리하면 <clears throat> 요거다. 아이고. 마이너스 사인, 사인 세타. 플러스죠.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에서 일만 뺐으니까 그냥 이 사인 세타지. 그 다음 코사인 이 세타, 코사인 이 세타다. 음, 그 다음에 이거 또 나누고 있었지. 그럼 여기에 얘가 붙는 거네. 맞아요. 어. 그러면 얘하고 얘 한번 지울 수 있겠다, 얘들아. 그렇지 않니, 얘들아? 어, 얼마 남니? 여기는 세제곱 남고, 그치? 그 다음 요것도 지워. 사하고 이도. 여기 일이고 여기 이지. 맞죠?
네.
어. 그러면 요 상태에서 여기 뭘 곱해서 세타 제곱 붙여야지.
네.
그럼 얘 데려가면 되잖아.
네.
세타 영으로 가거든요.
네.
이거 문제에서. 어. 그럼 얘 얼마야? 일이지. 그럼 요거 지워. 이렇게. 딱 지워.
지웠다. 지우고 이제 남은 애들 봐요. 이제 세타 영 넣어도 아무 문제 없겠지.
네.
그럼 얘가 세타 영 넣으면 얼마냐? 일이잖아, 일. 그럼 일이고, 여기 넣으면 얼마야? 없어지지.
네.
그럼 남는 게 얼마냐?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만 남겠지. 이거 다 계산하면 그럼 얼마 나온다는 거야? 이분의 일 나온다는 거지, 결국에는. 됐어요? 그래서 얘 이분의 일이 답이야, K가. 그러면 백, 백 케이면 얼마겠어? 이제 오십 나온다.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때, 대각공식도 알아야 되고, 어? <laughs> 그리고 이등, 이거 이등변